자, 오늘은 한국의 유명한 패스트푸드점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물이 찼네요.
왜 안 내려가냐?
우와.
물 많이 쓰면 항상 이래.
지금 여기 차면 저기도 차는 거죠?
네, 여기 차면 저기 차요. 물이 나왔네요. 이런 식이에요, 항상.
이야. 예. 아, 심각하네요. 엄청 불편하시겠는데, 그죠?
아니, 그래서 물 뭐 조금씩 쓰고.
응.
<laughs>
조금씩 쓰고. 응. 12시쯤 됐습니다. 아, 이제 손님들이 좀 많아질 시간인데요. 네, 빨리 좀 진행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. 지금 걱정이 여기 다 상가들이 있어서 민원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는데요. 자, 문을 좀 닫고 소음을 좀 최소화해서 작업을 좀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여기도 기름이 많이 나오겠죠 오늘. 자, 그럼 세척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빨리. <clears throat> 와, 후. 장난 아닙니다. 와, 뭐야? 케찹도 나오네. 케찹. 와, 와. 야, 입구만 조금 했는데 기름량이 엄청나네요. 와.
이게 다 기름이에요?
네, 망에 있는 게.
어마어마하네.
근데 입구만 지금 입구만 게 <clears throat> 보니까 막 그 케찹 있잖아요.
네네.
그 비닐에 들어간 그 케찹 채로도 막 나오네.
비닐 말씀하세요? 예, 예. 아, 그래요?
많이 나와요?
그런 것도 나오고 지금 다 대부분은 기름이에요.
대부분은 기름이고
예, 기름
네.
비 문제네요.
쓰니까.
사진 부탁드려요.
네네, 알겠습니다. 소음이 많이 나던가요? 아니,
아, 괜찮아요, 저 정도는. 예.
막 듣기 싫을 정도는 아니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
네. 아니, 왜냐면 다른 쪽에서 이제 민원이 들어올까봐.
친해요. <laughs> 제가 잘 구슬리면 돼요.
오!
오, 우와, 야, 이거 엄청 많이 나왔어요.
네.
<laughs> 괜찮. 비닐. 왜 이래, 왜 이래?
물이 계속 넘쳐요.
어? 어디서요?
쏟아나왔어요.
아, 물 쓰면 안 돼, 물 쓰면 안 돼. 물 쓰면 안 되지. 아우, 아우, 이제 뚫렸습니다. 아우, 씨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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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뚫렸어, 이제 뚫렸어. 아우, 지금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이제 뚫렸어, 이제 뚫렸어. 아.
우리는 그거를 싸게 줘야 되거든. 어지간하.
여기서 넣으면 지금 이 안에도 지금 이렇게 많이 메인관에도 쌓여 있었는데 얘는 2층으로 바로 올라가요. 그러니까 배관이 2층부터 내려와서 쭉 진행하는 길에 주방 배관이 이렇게 합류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위에도 많이 막혀 있었던 거죠. 여기서도 지금 이만큼 빼낸 거고, 지금 안에서 그 가지관을 뚫어서 지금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. 소리가 점점 멀어지죠? 메인까지 갔다는 얘기입니다. 메인까지. 요 기름은 우리 실내에서만 나온 거야.
아, 저 안에서요?
안에서 작업을 했을 때 나온 거야. 세척을. 그러니까 우리 여기 했는데도 저기 안 뚫렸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실내 배관도 많이 막혀 있었던 거죠.
아.
자, 이제 내시경을 한번 보겠습니다. 다시. 점장님! 네, 지금 세척이 잘 됐고요.
네.
요게 지금 이제 큰 배관까지 간 거거든요. 네, 물이 이제 잘 밑으로 흐르고 있고, 요 까만색 부분이 이제 배관이 비어 있는 곳이에요.
네.
다 복원이 잘 됐고, 이렇게
와.
이제 바닥으로 물이 잘 흐르고요. 근데 요게 이제 요관이거든요. 50mm.
네네.
얘는 경사가 좀 안 좋아요. 이렇게 물이 좀 이렇게 차서 가요.
어.
보이시죠?
네네.
물이 차 있는 곳. 얘 아마 이 바닥에다 깔다 보니까 경사를 많이 못 준 것 같아요.
음.
기울기를. 어쨌거나 얘도 아주 배관이 깨끗하게 다 됐습니다.
이게 주기적으로 해야 되나 봐요. 그쵸?
해야죠, 해야죠. 네, 닫겠습니다. 주세요.
제가 할게요.
주세요. 이제 금방 마르겠네요.
네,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
아유, 점장님 수고하셨어요.
네, 사장님 식사하셨어요? 햄버거라도 하나 드시고 가세요.
아, 진짜요?
네.
아유, 못 먹었죠.
점심 못 드셨을 거 아니에요. 저희가 딴 데 알아봤는데 다 막 150 막 이렇게 부르더라고요.
예, 비용을 좀 많이 받는 것 같고 저희는 매일 이 업만 하니까 금액을 낮춰서 해드리는 거죠.
네, 저기 주점장이 유튜버 같다고.
네, 아우, 이렇게 맛있는 또 햄버거를 세트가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. 네, 아주 순식간에 순삭했습니다. 오늘 엔딩은 여기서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